지금 전담 자드님께서 요렇게 스텝업에 탈 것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맡겨주셨는데 왜 탈 것을 하는지도 한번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쵸피님 항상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스텝업 탈 것 뽑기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금방 끝나겠지만 이왕이면 남의 손을 빌려보고 싶습니다. 오딘 로키 사 서브를 하고 계신데 저 혼자 리니지 하면서 객기 부리다가 과금 유도에 마탱이가 가고 오딘 시작했는데요. <laughs> 그나마 신섭에서 무과금으로 진행하던 도중에 무과금으로 진행하던 도중에 우편 보상으로 축복 전설이 나오는 바람에 깊어졌습니다.
투아이.
어, 해서 지금 우편 보상으로 축복받은 습격의 헤니르가 나왔네요. 이야. <laughs> 어, 이런 게 여러분들 느낌이셨습니까? 어, 입맛이 뚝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여러분들이 느끼셨던 건가요? 어, 우리가 이, 저도 축복 전설이 없고요. 이걸 얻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 이런 걸 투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뭐냐? 어, 우편으로, 우편으로 무과금을 하시고 있으시다 우편으로 축복 전설이 나와버렸다. 어, 소소하게 그래서 이제 과금을 시작하게 됐고 잘 크고 있는지 한번 봐주시고 축복 전설에 어울리는 영탈것 하나 정도만 뽑아주시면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시네요. 지금 반지는 지르셨습니까? 지금 반지는 지르는 타임이 아니에요. 반지나 목걸이 가능하다라고 하면 어, 이거는 오 강, 이거는 사 강 정도에서 질러주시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이바이디 시간 아직은 남아있으니까 그 전까지 스펙을 올리실 수 있으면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푸른 사슬 또 한번 찔러달라고 하셨는데 그 축이 없으십니까, 본주님? 축이 없으시면 굳이 지금 뭐 급하게 하실 필요는 없으신데, 네, 신서비사 그런지 좀 시세가 비쌉니다 라고 하시고 있으시고, 투구도 이제 만약에 좋은 고급 매물이 있으면 지금 단계에서는 요렇게까지 필요 없거든요. 고급 매물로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방어력으로 다 해놓으신 상태이신데 나중에 세공이 여유가 나시면 무조건 이제 공격적으로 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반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쪼실 필요는 없으세요. 매물이 좀 싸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강화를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공격력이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 최소 삼 강, 사 강. 어제 제가 삼 강 강하는 거 연속 네 번 성공하는 거 보여드렸죠. 네, 겨우살이의 팔찌, 혹한의 귀걸이. 어, 치약을 선택하시면 이제 혹한의 귀걸이인데 아니면 겨울의 귀걸이 나중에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깔끔하게 잘 하시고 있으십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어, 강화 잘 하시고 있으시고요. 약점 찌르기 초반에 많이 도움되죠. 네, 깔끔하십니다. 어, 그리고 이제 신서버의 스킬 강화의 가격이 좀 비싸다라고 하면, 와, 이게 매물이 있다고요? 어, 셀을 오래 하실 것 같으면 이거는 보스에서만 나오고 길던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사실상 다른 과금 하시는 것보다는 이게 좋긴 해요. 가격 떨어지게 되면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힘의 인장이 있어가지고.
공격력은 어, 잘 하고 계시고 송곳니 이제 천천히 어, 사냥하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컬렉션을 좀 많이 해놓으시고 있으세요. 어, 룬은 지금 단계에서는 명중을 하시면 되고, 어, 요렇게 하시는 거는 사실은 명중을 완료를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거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서 명중 사가 올라가는 건 무시할 만한 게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각인 같은 경우에는 어, 본주님 골드로 사셔야 됩니다. 당근 투척도 배우시게 되면 어, 괜찮고요. 그 다음에는 환영의 춤이란 당근 투척 배우시면 될 것 같고, 은신은 배우면 이제 보스 사이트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둠라가 보이네요. 만약에 아우둠라가 나오게 되면 어, 지금 쓰러지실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시네요. 그리고 거래소에서 매물 이거 얼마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충무기 사가지고 한번 찔러달라고 말씀하셨는데 한번 해봐도 나쁘지, 아, 칠백 원? 좀 비싼데. 신성 탈 것 일 회 소환권. 여기서 어, 축복 전설에 어울리는 거 하나만 뽑아주세요 라고 하시는데, 우리 본주님에게 어, 황금색이 좀 많이 뜨면 좋겠습니다. 무기는 천천히 하시는 걸로. 저거 사가지고 지른 거는 칠백 단위 조금 아깝거든요. 제발 황금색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안 나왔잖아요. 그만큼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특! 안 돼! 안 돼요! 제발 황금색 한 번이라도! 마지막입니다. 여기서 아까처럼 황금색 한 번에 영웅이 나와주셔야 돼요. 갑시다! 아, 네, 본주님 이제 합성이란 게 남아있기 때문에 실망하시기에는 아직 이르시고요. 어, 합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네, 어, 요렇게 해서 이제 사실상 오십 리세를 더욱더 열심히 하시는 걸로, 어, 나머지 다이아는 본주님 다른 데 쓰지 마시고요. 어, 제가 보기에는 뭐다? 이거를 사야 된다. 캐릭터 슬롯 확장권으로 나머지 다이아 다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주님 죄송하고요. 어, 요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무기 가주세요. 버저 버스터. 나르면 미결 두 개 사서 다시 만들죠. 뭐 생으로 질러달라고 하시면, 하시는 겁니까? 생으로 지를 바에는 축으로 한번 질러보는 게 맞긴 한데, 본주님께서 한번 빡이 치셔서 해보자고 하시네요. 이럴 때 뭐 시원하게 가야죠.
이거는 줘야 됩니다. 카카오게임즈 여러분들. 여기서 본주님 세공도 좋기 때문에 이거 칠 강 뜨면, 잠시만요. 오 강이었네요. 아, 오 강이었구나. 저는 순간 사 강으로 착각했습니다. 야, 본주님이 어, 이거 치명타 사 퍼센트가 결코 좋은, 안 좋은 세공은 아닌데, 네, 안전히 옵니다. 본주님 깜짝 놀랐죠? 제가 무려 십 강을 띄운 몸입니다. 제 거는 못 띄워도 여러분들 거는 띄워드려요. 가겠습니다. 우리 본주님의 스펙업을 위해서. 하지만 이거는 충분히 이해가 가능한 스펙업의 도전입니다. 확인합니다. 쓰리, 투, 원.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이것이 남의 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왜 맡기시겠어요? 여러분들이 응원을 해주시고 제가 그 기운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띄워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본주님 스펙이 얼마나 증가했는지 모르겠고요. 오 강의 푸른 사슬이 칠 강이 됐습니다. 이제는 오지게 쓰시면 됩니다. 이거 거의 뭐 칠십 대까지 쓰실 거고요. 어, 스펙 쭉쭉 올라가셨습니다. 공격력 사십사. 이제는 굳이 노퉁은 가실 필요가 없으세요. 거기다가 치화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으셔가지고, 어, 지금 스펙업이 정말 정말 많이 올라가셨습니다. 본인 축하드립니다. 이야, 칠 강 대성공이 뜨네요, 이게. <laughs> 이야, 본주님 보라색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 네, 본주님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이제는, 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쭉 이제 즐겁게 하시면 됩니다. 무기는 이제 아주 오래오래 쓰실 거예요. 아주 오래오래 쓰시고 이거 보물상자 거슬리니까, 어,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